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네, 오늘 사주 하나 갖고 왔어요. 류승범 씨 결혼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주를 봐봤거든요. 아, 사주가 아주 깔끔하더라고요. <laughs> 사주를 뭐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다 긍정과 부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설명드리고 또 결혼한다니까 뭐 축하드리면서 류승범 씨 팬들, 제가 또 류승범 씨의 팬이에요. 그러다 보니 아주 예전에 사주를 본 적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났어요. 근데 오늘 다시 펼쳐봤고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풀어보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자, 신월 8월에 태어난 갑목이에요. 나무예요. 이제 가을로 넘어가는 나무란 말이에요. 입추가 지났죠. 그러면 서서히 이제 수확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수확을 해야 되는데 그 열매가 있어야 되겠죠. 그 열매는 바로 이 경금이다 는 건데, 이 자연 물상으로 봐서는 이렇게 경금이 있으면 좋죠. 하지만 이렇게 너무 중중하다, 너무 무겁게 있으면 부담되죠. 얘가 다 편관 아니에요. 편관. 편관은 나를 치는 거잖아요. 부담되죠. 그래서 격을 따지면 편관격이라고 보여져요. 편관격. 편관격. 근데 이게 나무가 또 여기 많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이게 신강신약을 따질 때 이게 상당히 좀 복잡해요. 사실 이 월지가 가장 중요해서 여기서 극을 받고 있으면 신약하다고 할 수 있으나, 저는 항상 이 위에 이 천간에서의 비견 겁재도 보고 자기가 어디에 앉아 있는지도 봐야 돼요. 그래서 신약하나 반면 강한 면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어디 뭐 신강신약 굳이 꼭 따질 필요 없잖아요. 신약하지만 반면 강한 면이 있다. 왜 강한지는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편관이 이렇게 셌어요. 편관이 이렇게 세니까 이 사람이 은근히 깔끔하면서, 봐봐요. 깔끔하면서 스트레스도 은근히 받을 거예요. 때로는 약간 이게 좀 뭐랄까 목화기운, 아니 화기운은 별로 없지만 때로는 이런 거 뭐 열받으면 이제 막 분출하는 그런 폭발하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이 편관이 이렇게 세 개나 되면 그렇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깔끔하다 보니까 뭐 어떤 의상이라든지 패션이라든지 이런 데 관심이 많고요.
간여지동이잖아요. 또 볼게요. 자, 여기다 적어놓고 편관격이고 간여지동, 간여지동. 이게 큰 거예요. 간여지동은 못 말려요. 못 말려. 사람을. <laughs> 그냥 자기 뜻대로 가는 거야. 자기 뜻대로 간다. 그래서 아마 고집이 셀 것이다. 고집 세다. 사실 이 사주를 보면 영화 배우의 사주로서는 뭐 그냥 예측하기 솔직히 힘들 수 있어요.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 식상이라는 게 좀 많아야 되는데 식상이 여기 하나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사실 시간은 예측이에요. 인시에 태어났다. 이거 좀 예측하고 있거든요, 제가. 그런데 영화배우로는 뭐 이렇게 크게 이게 영화배우일까? 뭐 방송일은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관을 많이 쓰는 사람들은 뭐 스텝이라든지, 응? 아니 방송국 PD라든지 이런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 사주를 보고 딱 영화배우다 이렇게 맞출 수 있는 도사님은 많지는 않겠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laughs> 자, 그래서 편관이 이렇게 나를 치는데 이 편관의 모습 보세요. 예? 보이시죠? 신, 신. 서로 이거 보금살이에요. 보금살. 그리고 이것도 보통 자형이라고 하면은 자형살도 돼요. 두 개가 붙어 있으면 뭐 진, 진, 응? 해, 해, 오, 유 이렇게 해가지고 자형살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현대사주에서는 이 두 가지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건 보금살이라고도 하고 자형살이라고도 해요. 그렇게 되죠. 자, 그러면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자기가 이 어렸을 적에 이 부모님 조상궁이 벌써 이렇게 보금살 밀어낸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부모님과의 일찍이 이별한다. 아니면은 혼자 따로 나와서 산다. 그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편관, 아버지, 어머니, 조상궁에서 집안궁이 이렇게 어려웠으니 서로 밀어내고 또 여긴 축 맞았네? 그러니까 이게 뭐 쉽지는 않았겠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근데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목기운이 이 숲을 이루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갑인일주, 간여지동 말했죠? 간여지동 뭐예요? 자수성가죠, 자수. 나중에는 도움 받을 수 있으나 누구에게? 친구 같은 아내에게 도움 받을 수도 있어요. 자식에게도 도움 받을 수 있지만 일단 이 사람이 청년 장년에는 자수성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누구의 힘을 얻어서 이 갑목 있잖아요. 여기 갑목 보이시죠? 이게 형제 자매다, 형제 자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주를. 여기는 뭔가 우리를 치는 그런 세력이 있고, 여기는 가족들끼리 꽁꽁 묶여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밑에서 충을 맞았으니 뭐 여기서 이사수라든지 변동이 생겼겠다라는 거죠. 예? 뭐 이분이 뭐 한 20세 때, 20대 때 데뷔를 하셨겠죠. 아마도 제가 알기로 그 형님이 류승완 씨가 감독이잖아요. 그러면서 아마 이 류승범 씨를 데뷔시켰거나 많이 출연을 시켰을 거예요. 동생 류승범을 많이 출연을 시켰겠다. 이런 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 형제애가 나타나는 거는 제가 잘 설명드렸어요. 자, 여기서 관이 나를 치려고 할 때 여기서 꽁꽁 같이 싸매고 있잖아요. 이게 협동한다라는 거예요. 협동. 그러니까 꼭 형이 될 수도 있고, 꼭 형이라고만 할 수는 없고, 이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형제, 자매, 또 직장 상사도 될 수 있어요. 이 비견겁이라는 거예요. 비견, 겁재. 여긴 다 비견이죠. 비견은 뭐냐면 어깨를 나란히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동료들의 도움이 있겠다. 동료의 도움이 있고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일하겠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도 있고 나랑 비슷한 사람도 있고 이렇게 일을 하는 형태가 나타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이 사주를 그냥 쉽게 쉽게 보시면 돼요. 자, 또 결혼하는 운은 어떻게 나타나냐 한번 볼게요. 여기 충이 있는데 이렇게 충이 있고 보금살이 있고 여기 밀어내고 이게 막 자형의 느낌이고 이런 사람들은 충이 있을 때는 합, 합이 있을 때는 충이 올 때 이 결혼하거나, 예? 인생의 변화가 생긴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거의 충이잖아요. 충이 있을 때 합이 온다. 언제예요? 지금 이 사람 대운이 볼게요. 41세인데 대운을 한번 볼게요. 대운이 이 40세의 이 무자대운, 그렇죠? 무자대운 30세에서 40까지는 갑을 병정 해 이렇게 되겠죠.
지금은 이제 일로 들어왔어요. 만 40세가 됐으니까. 대운은 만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어플마다 다른데 어떤 데는 만으로 표시되어 있고 어떤 데는 제대로 된 나이로 표시된 데도 있어요. 자, 40세에 이 무자 대운이 들어왔는데 그 전에 작년에 만났겠죠, 여성을. 왜? 자, 여기 보세요. 해. 인해는 합목이 되는 거예요. 육합인 거예요. 육합이 들어왔으니 육합은 사랑의 합이다. 사랑의 합이다라는 거예요. 이때 들어왔어요. 이때 들어왔는데 좋아. 이거 이거 자꾸 끼워 맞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뭐 제 영상 보실 필요 없어요. 그냥 같이 공부하자는 뜻이에요. 자, 작년에 기해년이죠. 기해년에도 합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뭐 답이 나오는 거죠, 뭐. 2019년에 만나서 뭐 결혼, 더 뜨거웠겠지. 그러니까 지금 임신했겠죠. 해가 만났다. 여기도 화부라고, 여기도 화부라고. 그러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나는 갑목이잖아요, 류승범 씨는. 갑이 위에서 천간합, 지지합 이랬는데 뭐 말 다 했죠. 그쵸? 천간합, 지지합을 했다. 2019년도에. 그리고 이 12신살로 봐서 이게 역마살이다. 옛날 이 사주첩경이란 책, 이석영 선생님, 자강 이석영 선생님이 쓴 책 사주첩경에서는 이런 역마살의 기운에 있는 사람. 그래서 이 갑목의 재성은 뭐예요? 토죠. 토. 여기에 무토가 두 개나 있다. 역마살 밑에 무토가 있다. 재성이다. 남자에게 재성은 여자다. 그래서 역마, 해외에서 이성 만나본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이석영 선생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이런 12신살과 이 지장간과 이런 천간합, 지지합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언제쯤 결혼하겠구나라는 거 나타나잖아요. 갑기합은 게다가 목극토에서 이것도 재성이에요. 그죠? 그리고 인해합을 했어요. 네, 그럼 여기 합하고 여기 아주 아름다운 형국이죠. 이 충이 많고 정말 인생이 이렇게 좀 복잡다단할 것 같은 그런 사람한테 이 합이 오게 되면 이제 안정을 찾는 그런 모습인 거예요. 결혼은 일단 1차적으로는 합이 되고 안정이 되는 느낌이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가정궁 12신살로 한번 볼까요? 12신살로 보면 여기가 이제 지살, 역마살. 자, 경자년을 보자는 거예요. 무자. 이 신금에 자수가 들어오면 이건 장성살이죠. 장성살이라는 거는 내가 취직도 한다라는 거고 좀 올라간다는 개념이고요. 인오술 개념에서 자를 보면은 뭐예요? 재살이죠. 재살. 재살은 수옥살이라고도 해요. 갇히는 거예요. 일단 뭐 부정적으로 보면 어디에 갇힌다라는 느낌이지만 일단 가정궁에 합이 와서 내가 가정에 충실을 하게 된다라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리고 무자운이 왔으니까 무는 또 재성이에요. 그래서 이 여성에게, 이성에게, 아내에게, 아내 될 분에게 잘 해주고 그분에게 이제 내 인생을 함께 하자고 이야기했겠다라는 게 나타납니다. 자, 그렇다면 어느 정도 설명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역마살이 많고 지살이 많은 사람들은 다 인신사의 이 역마죠. 이런 사람들은 자유로운 영혼 많이 돌아다닌다. 그런 게 또 나타나고요. 관이 많아서 이 사람 자체의 이 성향은 굉장히 막 자유로운 가운데에서도 자기의 영역을 지키는 거는 굉장히 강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봅니다. 또한 할머니 밑에서 자랐다니 이 병인시로 저는 예측을 해보았습니다. 이 병화는 갑목의 식신이에요. 목화니까 이게 식신으로서 할머니에 해당이 되는 육친입니다. 또한 나머지 하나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이 배우, 이 사주가 좋다 나쁘다는 할 수 없지만 뭔가 딱 봤을 때 너무 강해 보인다는 거. 강해 보여. 신강하다 신약하다가 아니라 강해 보여서 부러질 것 같지가 않아요. 예, 이런 사람들은 사회생활하기가 힘들어. 예, 직장도 많이 옮기고 <laughs> 사회생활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이분은 사고를 조심해야 돼요. 돌아다니면서. 이런 인사신, 형살이 있는 사람들은 좀 급작스러운 사고, 그러니까 운전 같은 거 조심하시라, 뭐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런 분들 편관격 이런 분들은 또 배우분들이 이런 사주라면은 좀 센 역할을 하면서 이게 바로 개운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우분들이 희한하게 사주가 그닥 좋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쟤는 똑같은 사주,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 똑같은 사주 봤어요. 어떤 분은 배우고 어떤 분은 그냥 직장인인데 직장 다니시다가 조금 힘든 그런 순간이 오는 걸 봤어요. 아주 똑같은 사주 팔자예요. 근데 이분은 어떤 검사 역할이라든지 또 무슨 불륜 역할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서 그게 개운이 돼버리는 거예요.
배우분들은 이런 역할을 하면서 개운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직업을 잘 선택하시면 사주팔자가 더 좋아진다는 거예요. 이분은 이렇게 관이 많고 비견이 많으니 사람들 많은 북적북적한 곳에서 나를 알리고 같이 호흡하고 이런 거를 해야지 <laughs> 잘 사는 분이에요. 아, 류승범 씨 아주 사주가 깔끔합니다. 그러나 이런 사주는 그냥 직장인이었으면 직장을 옮겨 다니기는 참 좋았겠다. 많이 옮기고 적응을 잘 못했겠다. 그래서 배우로서 잘 됐다. 배우로서 성공했다. 배우 하기를 잘했다. 누구에 의해서? 이 갑목에 의해서. 이 갑목이 없었다면 류승범 씨는 조금 힘든 삶을 더 살 수 있었겠다라는 거는 예측해 봅니다. 자, 그러면 좀 설명이 길어졌네요. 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